바로 앞에.
예.
네, 옵니다.
어디냐? 젠장.
안 맞네.
뭐야?
잘못하시면은 여기
IL-10 저거 괜찮죠?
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이게 아시겠죠? 지금 뭐야, 왜 이래 이거?
뭐가?
세상, 하늘이 초록색이 됐어.
<laughs>
의식불명이에요. 사수가 의식불명이에요. 저 근육문 아닌데요. 잠깐, 저 월면전차 아니야 저거? 야, 미친. 월면전차가 있었네. 야, 이건 너무했잖아. 아군 뭐야 저거.
지?
아크.
아, 얘 아예 갓길로 빠져다 뒤로 돌았구나.
좋아요. 다음에 이제 2.7
넌 안 되지.
출동 출동. 슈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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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파.
이거 무슨 세기에 150mm 대결이야? 뭐야 나. 이렇게. 내가 막으면 내가 큰일 나는 건데. 선사님 텔폰. 잠깐만. 유성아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 빨리. 나 지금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단 말이야. 빨리 와. W 여기 들어왔는데. 와, 미친놈. 망했네.
4만원, 원래 5만원 이득 봤는데 4만원 한 만원 정도 줄어들었어요.
못 맞췄어?
잘 맞으면서.
어디?
맞으면서 4만 1만.
아, 못 맞춰. 너는 에임이 개꿀이구나, 이 멍청한 친구야. <coughs> 저걸 모르네.
우리 갔는데 지금 팔레트 한 거 아니야?
맞아. 앞에 yellow stairs smoke. Our near is Valkyrie cam.
오, 야!
왜?
너 뒤질 뻔했어 나한테.
아, 발키리 캠 달았는데 어디다 달았지?
나무?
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은 했거든. 아니 그러니까 폴더버거래. 갑자기 폴더버거.
요즘 폴더가 대세인가? 이렇게 폴더블 폰 그렇게 많이 나오나?
몰라, 7월 1일날 폴더버거가 나오는.
뭔 이상한 소리를.
아니, 아니 그러니까 나 솔직히 나도 이상해.
오! 오?
뭐 그러니까 진짜 장사 접을 거면은 가게를 뭐 장사 접는다 아니면 가게 접는다 이제 무슨 버거를.
저게 왜 죽어요? 저거 아닌가? 와! 에바. 저게 안 죽었네. 로켓을 딱 정중앙에 맞췄는데 저게 안 죽네. 아, 나 억울하다.
이야, 이야, 저거 전차 이름 뭐냐?
저게 안 죽었다. T2 포르쉐. 야! 저게 미간통이라고?
보일 거냐?
이들을 쭉 밀고 나가다가 확 밀리는 것도 미국 특징이긴 한데. 깜짝이야, 전차 아니구나. 개 놀랬네. 아하, 씨, 뒤에 있었구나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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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게.
에헤, 천천히 천천히.
오, 빗나갔어.
뭐 거북이 먹으러 갈까?
먹어, 먹어.
알파백이당.
어, 이거 이제 뽑혔어? 야, 거북이 등딱지처럼 하얀색 나오겠다.
까기 전에 이제, 까기 전에 게임 찾아야 돼.
<laughs>
개새끼, 개새끼.
<laughs>
거북이 등딱지처럼 하얀 색깔 나오고 밀가루.
어?
어? 설마 이걸로 거북이 등딱지 색깔 바뀌나요?
어?
바뀌었네. 보라색 나왔지?
빨리 뭐야?
설마, 설마 첫 블랙 아이스?
야!
네스!
아!
설마 첫 블랙 아이스?